안녕하세요. 페인트 공감입니다. 이번 영상은 가장 기초적이지만 알지 못한다면 정말 어려울 수 있는 커버링에 대한 영상입니다. 영상은 화면에 보이는 순서대로 진행됩니다. 첫 번째로 쉬운 문손잡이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에 나오는 것처럼 문손잡이의 끝선에 맞게 커버링을 돌려주세요. 커버링의 남은 부분으로 손잡이를 감싸 돌린 후에 마스킹으로 마감 지어주세요. 손잡이를 돌려도 마스킹이 떨어지지 않는지 커버링이 잘 붙어 있는지 확인해주세요. 손잡이 뒤쪽으로 롤러가 잘 들어가는지도 확인해주세요. 이번에 보여드릴 것은 작업자분들이 마스킹을 사용하지 않고 손잡이 커버링을 하는 방법입니다. 손잡이 끝선에 맞게 커버링을 돌리고 남은 비닐로 손잡이를 돌려주는 것은 같습니다. 하지만 커버링의 테이프 부분을 약간 여유있게 남겨준 후에 손잡이에 돌린 비닐을 커버링 테이프 부분으로 감싸주세요. 꽤나 유용한 방법입니다. 다음은 전등 스위치와 콘센트 커버링에 대한 설명입니다. 커버 제거가 가능하다면 커버 제거 후에 버튼 부분만 보양을 합니다. 하지만 커버 부분이 제거가 안될 때에는 어쩔 수 없이 전체 보양을 깔끔하게 진행해주세요. 다음으로는 콘센트 보양입니다. 콘센트는 굳이 커버링 없이 영상과 같이 마스킹만으로 깔끔하고 편안하게 보양할 수 있습니다. 제거할 때는 처음에 붙였던 마스킹부터 한 번에 시원하게 제거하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의자 보양입니다. 의자 팔걸이 중간 부분에 커버링 테이프 부분이 겹치게 붙여주세요. 커버링을 펼쳐준 후에는 영상처럼 옆쪽으로 커버링을 한번 돌려주세요. 그리고 커튼 내리듯이 내려주면 됩니다. 바람에 커버링 끝부분이 날리는 게 불편하시면 영상처럼 무게감 있는 물건을 올려주시거나 마스킹으로 마감해 주시면 됩니다.
다른 모양의 의자 보양입니다. 영상과 같이 등받이 쪽을 커버링 테이프 부분이 겹치게 붙여주시고 커버링을 펼쳐주세요. 이전 영상과 같이 옆쪽으로 커버링을 돌려준 후에 마감하시면 됩니다. 다른 의자들도 두 가지 방법을 기준으로 응용하면 쉽게 보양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책상 보양 작업입니다. 책상의 세로 부분을 가로지르게 보양해주세요. 반대도 커버링의 테이프 부분이 겹치게 붙여주세요. 영상과 같이 커버링을 다 썼을 때는 새로운 커버링을 조금 뒤에서부터 붙여줘야 안전하게 보양할 수 있습니다. 커버링을 펼쳐준 후에 옆쪽으로 커버링을 한 바퀴 돌려주세요. 냉장고, 에어컨, 침대, 책장 모두 이런 방식으로 작업하면 됩니다. 이번에는 사이즈가 넓은 대용량 비닐 커버링입니다. 넓은 부분 혹은 영상처럼 짐이 있는 곳을 그대로 덮을 때 사용하는 커버링입니다. 이 커버링은 테이프 부분은 없지만 넓은 부분을 보양할 때 아주 유용합니다. 영상처럼 사이즈에 맞게 재단한 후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천장칠을 뿌려서 커버링 위에 칠이 꽤 많이 올라앉았네요. 다음으로는 가장 유용하다고 생각되는 커버링 스킬입니다. 기술이라고 할 것도 없지만 잘만 사용한다면 보양 시간과 커버링 사용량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지금과 같이 안쪽으로 접어줄 때는 커버링을 뒤쪽으로 여유있게 좀 빼어내준 후에 눈물 모양으로 감듯이 올려주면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구십 도로 꺾어줄 때는 왼손의 엄지로 비닐을 잡아서 살짝 뒤로 당겨주면 보다 쉽게 꺾을 수 있습니다. 이제는 실제로 조금 복잡해 보이는 부분에 어떻게 커버링 기술이 적용되는지 보겠습니다. 보양 작업 전에 항상 바닥의 먼지를 잘 털어주세요.
손가락으로 가리킨 부분은 일단 지나가 주세요. 커버링을 마친 후에 마스킹으로 보양하면 됩니다. 이렇게 커버링 작업을 마친 후에 칼로 마스킹의 끝선을 일자로 만들어 아까 보양하지 않은 부분에 붙여주세요. 다음으로 간단하게 구십 도 꺾는 방법입니다. 이번에는 붓과 롤러를 보양하는 방법입니다. 만약 다음 날도 같은 색상 페인트로 시공을 해야 한다면 굳이 붓이나 롤러를 빨지 않고 하루 정도는 이렇게 보관한 후에 다음날 바로 작업할 수 있습니다. 붓이 하나라면 위와 같이 커버링으로 붓의 쇠 부분을 몇 바퀴 돌려준 후에 비닐 끝부분만 잘라서 보관해주세요. 붓이 여러 개라면 영상처럼 커버링 테이프 부분을 겹치게 붙여서 붓을 넣고 돌돌 감아주세요. 롤러는 커버링으로 김밥 싸듯이 돌돌 감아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계단실 보양에 대한 영상입니다. 벽면의 걸레받이 컬러를 살리고 벽면 칠을 재도장할 경우에는 영상과 같이 계단 끝부분에서 커버링끼리 겹쳐 붙여 커버링에 여유를 주면서 붙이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걸레받이까지 도장을 할 경우입니다. 계단이 끝나는 부분에서 영상같이 커버링에 여유 공간을 주어서 계단에서 사람이 걸어 다녀도 비닐이 밀리지 않게 보양해주세요. 그렇지 않고 영상과 같이 일반적인 방법으로 보양을 해주면 작업자가 걸어 다니면서 커버링의 끝부분이 들릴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걸레받이 보양 방법입니다. 도배의 끝선에 커버링을 맞춰서 붙여준 후에 비닐을 펼쳐줄 때는 비닐을 벽과 걸레받이 바닥 끝선에 맞춘 후에 비닐을 붙여주세요. 그렇지 않으면 작업자가 걸어다니면서 커버링 테이프 부분이 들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문 보양하는 방법입니다. 일반 소비자분들에게 굳이 필요 없는 보양일 수 있지만 고객분 중에 문을 여닫을 수 있게 보양하는 방법을 문의하신 분이 계셔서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도 airless 작업할 때만 이런 식으로 보양합니다. 롤러나 붓 작업하시는 분들은 간단하게 문틀에 커버링 한번 돌리고 페인트 작업하시면 됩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페인트 공감이었습니다.